운명인가 Sicilian king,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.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. Mia famiglia, mia famiglia. 운명인가 Sicilian king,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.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. Mia famiglia, mia famiglia.
무슨 시간이죠?
네, 지금부터 저희가 이제 간단하게 만두 만두 동작을 배워볼 거예요. 저희가 공연 때 했던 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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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동작 있죠. 이 동작을 여러분들께서 따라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.
맞아요.
2층도 1층 저기 뒤에도 아시겠죠?
네. 네.
아, 오늘 너무 많이 오셨어요. 이렇게 영광스러웠을까? 그죠? 네.
네.
그쵸?
너무 좋아요.
아, 너무 좋다.
네.
행복하죠?
행복해.
왜 그래요? 행복하죠?
그리고 깜빡이도 있어. 깜빡이.
아, 반짝이, 반짝이요. 네. 반짝이요.
맞아.
아, 그럴 수도 있죠. 자, 그 다음에 저희가 흔들어요 하면 반짝반짝 해주시면 돼요. 근데 손이 남는 분들만 해주시고 손이 안 남으시는 분들은 그냥 저희들을 예쁘게 잘 찍어주시면 감사할게요.
네.
아시겠죠? 대답하시면 안 되고. 자, 그럼 가볼까요?
네.
야하! 1, 2, 1, 2, 3, 4. 콜롬비아 필수.
Italian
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군만두. 자, 지금부터 만두 만두 해볼 거예요. 여건이 되시는 분들은 따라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.
자,
자, 해볼까요? 시작!
만두
만두 만두 만두 만두 만두. 자, 흔들어요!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.
예!
자, 한번 2층도 아, 흔들어요! 반짝반짝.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. 아, 곡 너무 좋았어요. 자, 그다음 이번엔 누구? 아, 누구? 아, 대현, 대현. 김대현. 어떤 노래?
Mio fratello. Mio Dio, mamma mia, mio fratello sunny boy.
Sunny boy.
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.
천사.
Oh mio Dio, mamma mia, mio fratello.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.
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
난 상상도 할 수 없어.
미오 프라텔로 그렇게 불러주시지.
나의 형제
나는
닿을 수 없는 곳
미오 프라텔로, 미오 프라텔로, 미오 프라텔로.
내가 틀렸다. 갈게요, 호흡으로.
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정말 감사해요.
예, 조심히 들어가시고 한 주 잘 보내세요.
아, 맞아, 진짜 감사하죠.
너무 감사합니다. 진짜.
아, 들어가기 싫은데 어떡하지? <laughs> 그래도 들어가야지. 여러분들 빨리 가셔야 되니까.
맞아, 안 돼,
네. 자, 감사합니다. 아시죠? 이거 아시죠?
네, 알아요.
네, 아시죠? 아시죠?
네, 알아, 알아.
이거 알아요?
좋아요.
알라 알라 코알라요? 아, 깔깔깔깔깔.
힘들어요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자, 아시죠? 하고 점프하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. 다 알죠?
이거 없던 거 갑자기 하는
아, 이거 원래 했었어.
했지.
자, 갈게요. 시작. 자, one 동작 점프하고 갈게요.
<laughs>
감사합니다.